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십일 경주 이 등급 말들 열한 마리가 천이백 미터에서 승부를 펼치겠습니다. 안쪽에서 일 번 광양으뜸 그리고 이 번 원평리스트가 선행을 모색해 나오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십 번 라운더골드도 만만치 않은 걸음을 보여주고 사 번 거센반격과 오 번 장산스포까지 선두 싸움에 가세하면서 선두권 다섯 마리 뭉칩니다. 그중 앞서 나오는 말은 오 번 장산스포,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장산스포가 앞서 나오고 일 번 광양으뜸과 바깥쪽 사 번 거센반격, 십 번 라운더골드가 이, 삼 위권, 그 뒤를 안쪽에서 이 번 원평리스트, 바깥쪽에서 십일 번 금마올로어와 삼 번 슈퍼피니시, 팔 번 라운더제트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장산스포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 장산스포의 바깥쪽에서 거센반격이 따라붙습니다. 사, 사 번 거센반격이 오 번 장산스포의 바깥쪽으로 자리하고 안쪽에서는 일 번 광양으뜸입니다. 아직까지 앞서 있는 장산스포입니다. 장산스포의 바깥쪽에서 거센반격이 장산스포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거센반격, 그러나 안쪽에 장산스포도 만만치 않은 걸음, 가장 안쪽에서는 광양으뜸까지 선두는 거센반격입니다. 거센반격 문세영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고 안쪽에서 광양으뜸, 바깥쪽에서 장산스포 그 뒤를 따릅니다. 사 번, 일 번, 오 번, 사 번, 오 번, 일 번 세 마리가 앞섰던 서울 십일 경주 거센반격 문세영 기수와 함께 경주 막판 오 번 장산스포를 따라잡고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오 번 장산.